아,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이 하나밖에 없죠. 문자 두 개면 식이 두 개여야 되는데 이럴 때 힐끔 보니까 식이 i가 막 섞여 있네요. 그러면 우리는 복소수 상등으로 푸는 거죠. 복소수 상등. 복소수 상등으로 푼다라는 말은 실수부 묶고 허수부 묶어서 정리를 한 다음에 좌우변을 비교하는 거니까요. 물론 그 상등을 쓰기 위해서는 실수 조건이 동반이 돼야 됩니다. 있으니까요. 이거 너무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. 그러면 i가 없는 부분 x의 제곱 마이너 x 마이너 육 하고요. 그 다음에 y의 제곱 이와이 마이너 삼으로 여기 i 있는 녀석들은 i로 묶어서 정리를 해야겠죠. 그게 이퀄 영이니까 이제 비교만 하시면 끝나겠네요. 여기에 우변에 아무것도 없는 방이라는 얘기는 실수 부분도 영이고 허수 부분도 영이란 얘기가 되겠죠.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 x 마이너 육이 영이고 and 동시에 얘도 영이 돼야 되니까 y제곱 이와이 빼기 삼이 영이 돼야겠고요. 뭐 간단한 이 차 방정식이니까요. x 마이너 삼, x 플러스 이가 영이어야 하고 y 마이너스 일, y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죠. 그러면 x가 삼 또는 마이너 이고 y는 일 또는 마이너 삼이 되겠네요. 근데 얘가 구해달라는 건 이때 x, y의 값이 될 수 없는 게 뭐냐요. 그러니까 이 얘기는 이런 얘기죠. x가 삼이면 얘가 진짜로 영이 되고요. x가 삼이라고 해서 얘가 영이 되는 건 아니죠. 얘가 영이 되는 건 y가 일이거나 마삼이 돼야 되니까 x가 삼일 때 y가 일이면 이 등식이 성립하게 되고요. 또 x가 삼일 때 y가 마이너 삼이어도 얘가 영이 나오니까 등식이 성립하겠죠. 요런 조합이 있고 또 x가 마이너스 이면 y는 일이 되는 거고요. x가 마이너 이면 y가 그때는 마삼이 되는 조합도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의 조합이 나오고 둘을 곱한 값 x, y가 얘는 삼이 되는 거고요. 얘는 마이너스 구, 마이너스 이, 플러스 육이 되겠죠. 그래서 될 수 없는 걸 고르는 거니까 육은 나올 수 있고요. 삼도 나올 수 있네요. 마이너 이 나올 수 있고요. 마삼은 없죠. 마이너 구는 여기 있으니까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